자, 접선의 기울기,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 다 같은 말이죠. 그러니까 미분하자. F'의 x는요, 3의 x제곱 2의 ax 더하기 b가 되는데, 이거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두 가지를 알아봐야 되겠네. 먼저 알아봐야 될 게 뭐예요? F에다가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하고, 여기 미분했으니까 f'에 1을 넣으면 마이너스 4가 돼요. 이거 연립해서 풀면 되겠지? 자, 적어보자. 1 넣으면 3 더하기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2고, 미분한 거에다가, 아이고 여기다 넣으면 안 되지. 원래 있던 식에다 넣어야 되죠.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2고요. 미분한 거에다 넣으면 3, 2a는 이거 연립해서 풀면 돼요. 빼자. 위로 빼면 a 더하기 2는 마이너스 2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고, 그거 집어넣으면 b 찾을 수 있겠죠?